안녕하십니까. 글로빛 논문 컨설팅 전성욱 대표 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은 영문 초록, 국문 초록 또는 국문 요약, abstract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논문이 다 작성이 되시고 나면 전체 요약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국문 요약과 초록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초록이라는 건 요약입니다. 한마디로 잘 아시겠지만, 그래서 대부분 초록에 대해서 어떤 개념인지는 아시고 계시지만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, 초록 안에 어떤 내용이 어떤 순서로 나와야 되는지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일수록 막연하시고 좀 당황하실 겁니다. 물론 초록이나 요약이라는 게 딱히 정해진 것은 아닐 수 있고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명확한 건 논문 전체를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단순히 머릿말이나 서문이나 서론 이런 식으로 일부분을 보여줘서는 안 되고 우리 논문에 대한 전체 개요를 모든 것을 요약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초록이라는 건 당연히 모든 주요 요소가 드러나야 되는 거고 또 압축돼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행연구를 스터디하고 기존의 논문들을 읽을 때도 이제 전체 내용을 다 읽을 시간적인 여유가 없거나 전반적으로 그 논문에 대한 내용을 이해할 때 초록이나 요약만 읽어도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될 수 있도록 모든 내용들을 포괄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약이나 초록은 저널, 학회지나 대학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습니다. 물론 정확하게 정해진 기준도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. 그렇지만 대부분 보면 기존에 지도를 하면서 많은 분들을 접해보면 석사 논문 보통 보면 A4, 아래 한글 A4 기준으로 물론 줄간격이나 글자 폰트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은 대략 한 페이지 정도, 한 페이지나 한 페이지 반 정도를 석사 논문에 쓰시고, 또 박사 논문은 볼륨이 크다고 해서 두 페이지 이상, 세 페이지, 네 페이지, 어떤 분은 5페이지까지도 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런데 경험적으로 이렇게 해보면 초록 요약이라고 그래서 박사 논문 4페이지 이상, 3페이지 이상 이렇게 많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초록은 뒤에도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기준이 다르고 대학이나 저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또 이렇게 서치를 해보면 통과된 논문들도 보면 다양한 내용들을 넣을 수 있겠으나 기본적으로 우리 논문의 연구 목적과 그 목적을 위한 방법론, 범위나 방법론이 나오고 그 방법론에 의해서 분석한 결과, 유의미한 결과 위주로 써주고 그 결과에 대해서 학술적 의의가 무엇이고 또 적용 가능성, 기대 효과가 어떤지 그런 내용들로 일반적으로 구성이 됩니다. 그래서 석사 논문도 좀씩 다르겠지만은 한 페이지 정도, 길어봐야 한 페이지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, 또 박사 논문도 저는 추천하기는 두 페이지 이상 넘어가지 않도록 오히려 그만큼 응축되고 압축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이 단어수 기준으로도 뭐 석사는 150단어 정도, 박사는 350단어 정도라고 이렇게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. 그런데 이런 건 역시 대학에서 이 포맷, 줄간격이나 글자 크기나 이런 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한 페이지 정도 또는 박사 논문은 두 페이지 이내로 응축하고 압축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논문의 모든 내용들이 녹아 있어야 되고 그 일관되고 논리적이어야 됩니다. 본문 내용과 당연히 일관돼야 되고 논리적이어야 되고 또 그만큼 응축하고 압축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이 간결하고 명료해야 됩니다.